일단 상황을 정리해 볼게요. 명목상으로 우린 이제부터 국제공항으로 향할 거예요. 그리고 공항으로 가는 길에 잠시 수용소에 들릴 거고요. 무슨 일 때문에 수용소나 공항에 가시려는 건지는 모르지만 굳이 여쭤보진 않을게요. 그보다도 이번이 우리의 마지막 주행이 되겠네요. I'm so lonely.
어머, 마지막이라고요? 왜 마지막이라는 거죠?
공항으로 가신다는 건 땅을 뜨겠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렇다는 건 이번이 우리의 마지막 주행이라는 이야기고 말이죠.
듣고 보니 그렇네요. 이거 섭섭하네요. 헥사부사를 훔칠, 아니, 헥사부사에 탈 기회가 이번이 마지막이라니.
아직도 야심을 못 버렸군요. 트레저 헌터.
<laughs> 그렇게 정색하지 마세요. 농담이었으니까. 솔직히 이 정도 머신을 다룰 자신이 없네요. 역시 이 머신은 당신한테 어울려요.
원한다면 당신에게 어울리는 머신을 준비해드릴 수 있어요. 관심 있으신가요?
<laughs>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. 하지만 당분간은 못할 것 같네요. 일단은 땅이 아니라 하늘을 날게 됐으니 말이에요. 그러니 잊지 못할 추억을 오늘 만들어주세요. 당신의 마지막 주행으로요.
그러죠, 라이더. 당신에게 추억을 남겨드리겠어요. 다시 땅이 그리워지도록.
미친 듯이 달려보자고요! 예!
더, 더 밟으시죠. 당신과 헥사부사는 이 정도가 아니잖아요?
야! <laughs> 잘 알잖아요! 그럼 최고 속도로 가보자고요! 야!
이거 정말 멋지군요. <laughs>